안녕하세요. 화인투어입니다. 이번에는 사계절 내내 야경이 아름다운 경주 안압지 여행으로 힐링해보세요. 이곳 경주 안압지의 현재 이름은 동궁과 월지입니다. 일몰 시간에 맞추어 점등이 되는데요. 점등이 되는 순간 여행객들은 발길을 잠시 멈추고 인생샷을 남깁니다. 신라 문무왕 때 별궁이 자리했던 궁궐터에 만든 인공 연못입니다. 실제 모습의 오십분의 일로 축소한 신라 시대 때의 번창했던 모습의 조감도입니다. 현재도 복원 진행 중이랍니다. 호수에서 삼만 점에 달하는 유물이 발굴되었다고 하네요. 신라의 태자가 살았던 곳으로 나라의 경사가 있을 때나 귀한 손님을 맞을 때 이곳에서 연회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연인과의 야간 데이트 코스는 물론 가족, 친구, 그 누구와라도 함께하면 아주 좋을 뿐 아니라 때로는 혼자서 산책을 해도 결코 외롭지 않을 야간 산책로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누각과 성벽들 그리고 세 개의 섬 속에 있는 나무들이 조명을 받으며 연못 속에 비춰지는 환상적인 반사경의 아름다움에 환희를 느낍니다. 연못 속에 비춰지는 달빛의 운치와 함께라면 더할 수 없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달도 둘이요, 누각도 둘이요, 모두가 다 둘러 보입니다. 저희도 둘이서 멋진 추억사진을 남깁니다. 울창한 산책길의 대나무 숲과 소나무에 비춰지는 풍경 또한 너무 아름답습니다. 밤하늘의 별빛과 숲속의 상쾌한 밤 공기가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바람이 많이 불거나 연못이 얼어 있을 때는 반사경의 아름다움은 보기 어렵다고 합니다. 참조하세요. 작은 폭포와 같은 물소리와 다양하게 변화하는 조명 분위기로 발길을 머물게 하는 이곳은 호수에 물을 공급해주는 수로입니다. 여러 단계를 거쳐 물이 흐르게 하여 진흙이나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설계한 우리 선조의 지혜가 보이는 곳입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으로 삼천 원이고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입장 가능하고 밤 열 시에 퇴장을 하게 됩니다. 반려동물 출입금지, 음식물 반입금지입니다. 입구엔 무료 주차장이 넓게 있지만 여행자가 항상 많아 복잡하고 대기줄이 많으니 참조하시고요. 야경 투어로 유명한 첨성대, 계림, 교촌마을, 월정교도 야경 시티 투어로 함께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주 시외버스터미널과 고속버스터미널이 가까이 있으니 대중교통으로 부담 없이 투어할 수도 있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달 밝은 밤에 꼭 야경 감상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랜선 여행으로 힐링이 되셨나요? 다음 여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